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세나 결투장 영상을 준비했고요. 요번에는 이렇게 권호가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데, 보호진영은 아니고 기존 영상에서 루디 관우를 빼고 소교랑 권호를 이렇게 넣어서 해보니까 0%가 되길래 이렇게 영상을 새로 준비했습니다. 자, 2600등 0% 구간에서 출발! 자, 첫 판은 40 델론즈. 자, 권호를 쓰게 되면은 상대방 막기랑 치명타가 줄어들기 때문에 선속공 두 방이 치명이 뜰 확률이 좀 높아지고요. 거기다가 적의 치명타 공격이 확률이 좀 줄어들기 때문에, 자, 우선 첫 번째 판은 이렇게 델론즈만 남은 상태. 자, 권호는 두 번 누워버려서 4대1 상황인데, 자, 여기서 감전이 걸렸기 때문에 자, 40 델론즈한테 승리. 자, 두 번째 판은 자, 요즘 핫한 40 비담이 이렇게 떴고요. 자, 선속공에서 델론즈가 이겼기 때문에 이렇게 루디를 먼저 잡고, 자, 지금 아일린이 있기 때문에 비담 스킬 데미지가 굉장히 셀 것 같아서, 자, 지금 빨리 앞줄을 제거하거나 비담을 제거해줘야지 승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5인 공격 같은 경우는 지금 소교를 넣었기 때문에 자, 0 데미지가 뜨고, 자, 여기서 3인 공격을 요거 맞아버려가지고 지금 상당히 불안한 상황이고요. 자, 하지만 3인 침묵이 들어가면서 자, 3명 다 침묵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산군 호령이 들어가면서 일단은 풍연의 턴을 좀 깎아줬고요. 1인 스킬 같은 경우는 지금 관통이기 때문에 풍연한테 권호 스킬이 들어가면은 사뿐하게 제압이 될 것 같은데, 면역 턴이 한 턴 남았기 때문에 지금 반짝반짝거리는 상황이고요. 자, 지금 한 턴만 더 참거나 아니면은 권호의 관통이 들어가거나 한 턴이 지나면 되는데, 자, 요렇게 일단 두 번째 판도 승리. 자, 세 번째 판은 40 제이브가 이렇게 떴고요. 자, 지금 주격이 계속 이렇게 무효화 캐릭터한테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자, 지난 델론즈 영상 같은 경우는 그 당시에는 무효화 덱이 별로 없었는데 최근에 비담도 생기고 해서 무효화 덱을 이용한 게 많기 때문에 보호진영 델론즈를 쓰면은 주격이나 선속공이 무효화 캐릭한테 꼽힐 확률이 높아서 요즘 승률이 좀 떨어진 편이고요. 자, 그래서 비담으로 교체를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레벨이랑 템이 좀 부족해가지고, 자, 그대로 쓰고 있는데, 자, 여기서 산산조각이 들어가면서 자, 에이스를 완전히 발라버렸습니다. 소교 덕분에 이렇게 용의 분노도 한번 버티고, 자, 사신강림 장렬. 자, 제이브를 사뿐하게 잡았는데 다시 부활. 자, 5성 악세를 낀 것 같아서 자, 지금 체력이 반피만 남았고요. 자, 1대3 상황인데 자, 한 번씩 부활을 하고 여제의 분노로 이렇게 제이브도 승리. 자, 요번에는 34비담인데 지금 속공에서 밀려가지고 지금 캐릭터가 한 번씩 부활을 했고, 여기서 사신강님이 들어와서 자, 앞줄 두 명이 그대로 이렇게 누워버리면서 자, 3대5 상황인데, 자, 지금 비담 스킬도 남아있는 상태라서 자, 요번 판은 상당히 불안한데 거궁심포가 들어오면서 자, 유리도 한번 부활을 했고요. 자, 무효화가 들어오기 때문에 반격을 쓰더라도 비담을 바로 잡을 수가 없어서 비담덱 같은 경우는 선속공이랑 스킬이 어떻게 들어가냐에 따라서 상당히 무서운 조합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비담 스킬을 맞으면서 일단은 완전히 발렸습니다. 자, 요번에도 40 제이브가 이렇게 떴는데 일단은 에이스를 잡고, 자, 산산조각이 자, 아일린의 얼굴을 할퀴면서 자, 한번 부활시키고 속공으로 제압. 자, 일단은 앞줄에 극딜 버프를 다 지워버리고 이제 제이브랑 무효화 캐릭터만 남았는데, 자, 보통 1번이랑 4번 자리에 저렇게 무효화 캐릭이 있으면은 단일 스킬이나 선평타가 무효화 캐릭한테 들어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상당히 안 좋고요. 자, 지금은 반격으로 이렇게 제이브를 잡아버려서 자, 일단은 보호진영 캐릭터는 교환을 한 상태. 자, 4대2 상황에서 자, 지금 여포가 기절이 걸렸는데 제가 시병지에서 나오는 악세를 지금 권호한테 껴줬더니 저렇게 평타에 기절이 걸려버렸습니다. 그리고 보호진영에 반반 딜러를 쓰게 되면은 방금처럼 5인 공격에 보호진영에서 반격을 넣어주기 때문에 이렇게 손쉽게 제이브를 잡을 수가 있고요. 자, 요번에는 40 블랙로즈. 자, 아라곤이 굉장히 큰 칼을 들고 있는데 자, 아무것도 못하고 누웠고, 자, 이제 3명만 이렇게 남았는데, 자, 호접지몽 같은 경우는 이렇게 루디나 관우의 버프가 들어오면은 그 다음에 바로 나가기 때문에 관우의 거의 천적이라고 불리는 소교고요. 자, 여기서 3인 남았을 때 사신강림 적중. 자, 요렇게 관우를 평타로 잡으면서 자, 요 판도 승리.
요번에는 상당히 특이한 덱인데 레이첼이 이렇게 나왔고요. 선평타가 지금 아쉽게도 전부 다 무효화 캐릭한테 들어가고, 자, 이 권호가 가면을 써서 그런지 지금 무효화 캐릭 분간을 못해서 일단은 산산조각은 헛방. 지금 델론즈를 잡기는 잡았는데 지금 레이첼이 생각보다 그렇게 만만한 편이 아니라서 역시나 관우 무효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소교가 바로 풀어버리긴 하는데, 지금 앞줄에 두 명이 눕고 델론즈는 감전 상태에 들어가면서 상당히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지고 있고요. 여기서 추가로 또 감전이 들어가면서 레이첼을 부활시키긴 했는데 여기서 유리가 눕고, 자, 부활을 하긴 했는데 지금 4대3 상황인데 지금 두 명이 감전이기 때문에 자, 요거를 맞으면은 요렇게 발려버렸습니다. 자, 또 40제이브가 이렇게 나왔고요. 자, 요번에 편집을 좀 했는데 제이브랑 델론즈 덱이 상당히 많이 나와가지고 자, 일단은 가능한 여러가지 캐릭터들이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편집을 했습니다. 자, 주격도 역시나 이렇게 4번 자리에 있는 소교한테 들어가서 요즘은 델론즈 보호진영은 그렇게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것 같고요. 요즘은 무효화 덱이 대세이기 때문에 앞줄에 무효화 캐릭 3개 정도 넣고 뒷줄에 비담을 넣게 되면은 단일 공격들이 거의 다 먹통이 되기 때문에 요즘은 델론즈 덱은 별로 승률이 안 좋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침묵을 넣고 용의 분노가 일단은 소교 버프 때문에 자, 2대3 상황. 자, 여기서 유리가 제이브를 잡으면서 자, 요번 판도 승리. 자, 요번에는 40 크리스가 떴고요. 자, 지금 소교가 있기 때문에 크리스를 초반에 빨리 잡으면은 호접지몽으로 바로 잠재울 수 있을 텐데, 자, 과연 요 40 델론즈를 어떻게 잡을지. 여기서 또 빈결이 걸려가지고 좀 델론즈가 면역이 있으면 좋을 텐데, 자, 지금 40 크리스의 평타도 굉장히 세기 때문에 자, 이 빈결이 풀리면은 하나씩 각계격파 당하는 상황이 나올 것 같고요. 소교가 30일에서 무효화가 풀리면은 이렇게 바로 누워버리기 때문에 요번 판도 상당히 분위기가 좀 안 좋습니다.
지금 유리가 부활을 하긴 했는데 지금 계속 다구를 맞아가지고, 하지만 산군 호령이 발동. 하지만 0 데미지. 요거 맞고, 자, 산산조각이 들어갔는데, 자, 여기서 자, 요렇게 일단은 스파이크를 잡으면서 3대3 상황인데, 지금 루디랑 크리스가 40레벨이기 때문에 이거 과연 어떻게 될지. 일단 소교가 누웠기 때문에 크리스가 부활을 하게 되면은 해제를 넣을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안 좋은 상황이고요. 일단 한번 부활하고 사신강님 들어가서 요거를 두 마리 다 잡을 수 있으면은 되는데, 일단은 크리스를 못 잡아가지고, 자, 지금 잡기는 했는데 해제가 없어가지고 주격을 써봤자 무용지물이죠. 여기서 딱 해제나 상태 이상을 넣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아쉽게도 광역을 맞으면서 패배. 요번에는 40제이브인데 앞줄에 무효화 캐릭터 3개랑 40레벨 비담이 이렇게 버티고 있고요. 감전도 일단은 막아버렸고, 반격을 맞았더니 저렇게 기절이 걸려가지고 요번 판도 지금 상당히 불안한 상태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평타도 무효한테 들어가고, 자, 주격까지도 무효한테 들어가서 이거 완전히 지금 스킬이나 평타에서 밀려버렸고요. 자, 일단 4대5 상황인데, 자, 일단 아일린을 잡았고, 자, 하지만 앞줄에 있는 비담 스킬도 데미지가 만만치 않아서, 자, 일단 사신강님이 들어가면서 비담을 잡고, 자, 앞줄 두 명은 침묵. 자, 그래서 델론즈의 반격으로, 자, 일단은 보호진영을 맞바꾸나 했는데 이 제이브 녀석이 또 부활을 해버려가지고, 자, 하지만 우리 유리가 캐리. 요번에는 36레벨 새로운 코스튬을 입고 있는 여포가 이렇게 등장했습니다. 자, 지금 반격 데미지가 이거 왜 이렇게 센 건지. 자, 앞줄에 극딜덱이긴 한데 일단 스파이크를 잡긴 잡았는데, 요 사신강님이 좀 상당히 아플 것 같고요. 아무래도 루디 관우가 빠지다 보니까 완전 극딜덱이라서 이렇게 3인 공격에는 완전히 발리는 거 역시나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산산조각은 자, 델론즈한테 들어가면서 자, 이제 2대3 상황인데, 여기서 혈풍 벽파가 괴물 같은 데미지를 보이면서 자, 30레벨 침묵 걸린 소교는 이렇게 사르르 녹으면서 패배. 자, 요번에는 38레벨 레이첼이 떴고요. 아까 40레벨 레이첼한테 발렸는데 자, 과연 요번에는 어떻게 될지. 자, 일단은 선평타 선속공 스킬로 일단 5대3. 일단은 지금 침묵은 제대로 안 들어갔고, 자, 여기서 루디 관우를 같이 썼을 때 방준을 쓰면은 요거를 풀어버리기 때문에 관우의 무효화를 바로 못 풀어버리는 게 바로 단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자, 진두지휘를 소교가 풀어주는 게 제일 좋은데 루디가 방준을 먼저 쓰면은 이렇게 무효화를 제대로 처리 못한다는 게 좀 안타까운 점 같습니다. 일단은 5대3이긴 한데 지금 스킬이 좀 안 좋아가지고 델론즈는 기절. 자, 관우를 잡긴 잡았는데 지금 레이첼이 아직도 부활을 할 수 있는 상태라서 자, 과연 어떻게 될지. 자, 이제 4대1 상황인데 자, 불새가 들어오면은 자, 일단은 한번 버티고, 자, 갑자기 루디가 또 생겨났는데 자, 부활을 해버렸고요. 자, 우후죽순이 들어가서 자, 레이첼을 부활시켰는데 자, 부활되면은 스킬 쿨이 다시 돌아오기 때문에 지금 또 상당히 불안한 상황이고요. 아, 요 불새가 자, 데미지가 장난이 아니고 지금 델론즈도 기절 상태이기 때문에 자, 과연 어떻게 될지. 자, 청천벽력이 들어가면서 꿀감전이 들어가면서 자, 다행히도 승리. 자, 요번에는 38레벨 스파이크가 떴고요. 자, 권호 덕분에 치명이 좀 잘 뜨기 때문에 일단은 40레벨 관우를 한 방에 잡고, 일단은 보호진영 체력도 많이 깎아놨기 때문에 일단은 좀 안정적인데, 이렇게 소교를 1번 자리에 놓으면은 단일 스킬이나 단일 평타가 소교한테 잘 들어오기 때문에 30레벨이라도 이렇게 1번 자리에 놔두면은 자, 제 몫을 잘 해주는 소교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스파이크가 좀 세기 때문에 자, 지금 또 불안불안한데 자, 여기서 사신강림 장렬. 자, 앞줄에 3명을 녹여주면서 자, 스파이크만 남았고, 자, 이렇게 또 앞줄이 얼면은 델론즈의 스킬이 들어가면서 자, 스파이크를 찢어버렸습니다. 자, 요번에도 40비담. 자, 선속공에서 밀렸는데 요게 운 좋게 일단 소교한테 둘 다 들어갔고요. 자, 하지만 아일린 스킬도 무력화됐다는 점.
자, 앞줄의 여포라서 데미지는 그렇게 안 들어왔고, 하지만 이렇게 소교가 바로 녹아버렸고요. 자, 반격 데미지가 또 엄청나기 때문에 자, 또 약간 불안한데, 자, 비담의 스킬이 들어와서 자, 앞줄이 거의 지금 초토화가 되고 있고요. 자, 하지만 지금 그 앞줄에 극딜 버프가 다 사라졌기 때문에 자, 조금만 버텨주면 될 텐데, 자, 일단은 비담의 무력화를 빨리 지우고 델론즈가 스킬을 잘 써주면은 이길 것 같은데, 아, 2대1 상황, 자, 2대3 상황. 자, 여기서 자, 1대3 상황인데, 자, 일단 아일린이 부활을 해서 다시 2대2. 자, 아일린이 부활하면서 자, 완전히 캐리를 해서 역시나 주격으로 40 비담도 찢어버렸습니다. 자, 요번에는 상향된 손오공이 이렇게 보호진영에 나와가지고, 자, 일단 50 같은 경우는 평타가 전부 다 이제 관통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불안한데, 지금은 면역 캐릭이 없어서 자, 부활하고 난 다음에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은 호접지몽으로 우리 크리스를 다시 재우고, 아, 지금 또 중간 라인이 다 누워버렸기 때문에 여기서 에이스까지 부활을 하면서 아, 50을 잡을 수 있는 캐릭터가 거의 다 사라져버렸고요. 자, 50 분신 같은 경우는 지금 턴 감소 스킬이 있으면은 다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권호가 좀 버텨줬어야 되는데, 아, 여기서 분신 요요요가 들어오면서 요렇게 델론즈가 눕고 마비 걸린 소교도 이렇게 누워버리면서 패배. 요번에는 또 36레벨 여포가 이렇게 나오면서 아까 여포한테 또 발렸던 기억이 있는데, 자, 요번에는 어떻게 될지. 자, 요렇게 상대 소교가 있을 때 권호가 턴 감소를 쓰면은 5인 면역이 전부 다 사라져버려서, 자, 어떻게 보면 권호는 소교의 천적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자, 과연 어떻게 될지. 자, 일단은 델론즈랑 여포만 남았는데, 자, 여포가 지금 델론즈 버프를 받아가지고 자, 상당히 센 상태고요. 자, 우후죽순이 들어가면서 자, 일단 30 델론즈는 지워버렸고, 자, 요번에는 상당히 감이 좋은데, 자, 4대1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리 말탄 여포라도 자, 지금 숫자에서 밀리기 때문에 일단 주격은 씹혔고, 자, 이제 무효가 풀리면서 자, 이렇게 일단은 무효가 풀렸기 때문에 자, 2대1 상황에서 사신강림으로 여포도 찢어버렸습니다. 자, 요거를 막판으로 이렇게 해봤고요. 자, 승률이 지난 영상보다는 좀 많이 떨어져서 지는 영상도 좀 넣어봤고요.
잡음이 사라졌군.
자, 하지만 요렇게 1700등대로 요번주 결장을 마무리했습니다.